어, 꼼.
올라 그러나?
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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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아, 카메라 찍는 게 낫겠네. 이렇게 갖고 이렇게 적극적으로.
아, 됐어. 올라 이러던가 뭐.
이렇게. 자, 자, 꼬미 엄마, 엄마. 자, 집중해. 엄마.
치매 검사 받는 것 같아.
뭐라고 뭐지?
<laughs> 긴장하게 뭘 물어본다 그러고 왜?
아, 왜 긴장돼? 아, 아 긴장할 거 없어. 자, 코미꼬 채널이 만 명이 넘었습니다. 자, 우리 아니 가식적으로 하지 말고.
아오.
오, 어, 어, 아 놀랐어.
아니 가식이 아니 진짜 놀랬어. 이 새끼 무슨 말 솔직하게 얘기하라고 하면서 이 새끼 이렇게 나오면은 안 해.
어. 알았어. 아니, 알았어. 아니, 아니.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조금 뭐 감사 인사 좀 엄마가 해줘.
이제 어? 내가 왜 해?
아들이 또 이제 됐으니 아들이 잘 되고 있으니까.
아들이 잘 되는 거지 내가 잘 되냐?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뭘 어떻게 하라고.
알았어. 감사합니다. 스페인어로 한번 해줘.
글라이스
알았어. 자,
글라시스인가? 글라이시스스.
Gracias.
그라시아스.
Gracias. 음, 오케이.
그라시아스.
어. 이거 어 즐기네.
뭘 또 즐겨 이놈아.
음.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이제 질문 요거 구독자분들이 내 그동안에 있었던 영상들에다 남겼던 그 질문들을 위주로 질문하면 엄마 그냥 엄마 자연스럽게 대답하면 돼. 알았지? 자, 페루는 어떤 계기로 가게 되신 건가요?
내가?
아니, <laughs> 나한테 질문한 거니까 엄마가 대신 대답해 달라고.
네가? 아, 안 헷갈린다.
음, 아, 군대 대신에.
군대 대신에 코, 코이카라는 그 봉사단체 거기로 빠진 거지 뭐.
음, 음. 어. 빠졌다, 뭐 군대 대신 이런다 그럼 내가 군대 빠진 놈 같잖아.
빠졌지! 군대 가기 싫어서.
아, 내가
군대에 그, 그, 그 생활이 싫어서 너무 자유로운 영혼이라
난 알오티씨 가려다 알오티씨 떨어지고서 간 거 아니야. 이런 거 좀 말해줘야지. 이런 게 다 주작, 이런 걸 넣어야 돼.
그런 거 기억 없이. 네가 넣네.
알았어. <laughs> 아이씨.
지가 다 하고서는.
아, 뭐해, 다 해. 음, 자, 간다. 꼬미꼬님, 스페인 사시는 거예요?
저 이월 삼일 발렌시아 대 바르셀로나 직관 후 사, 오일 발렌시아 가요. 이강인 유니폼 발렌시아 가면 살 수 있죠? 혹시 가격을 아시는지.
가서 알려드릴게요. 저도 그때쯤 가요.
아니, 엄마가 나일 필요가 없다니까. 나의 엄마로서 그냥 대답해줘. 어, 어,
아, 그럼. 우리 아들도 그때쯤 간다 그랬는데.
어.
거기서 만날 수도? 점점점.
가격 물어, 가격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야?
모르지.
아, 오케이.
나도 가봐야지 알지. 아들도 가봐야지 알지.
어, 알았어. 아, 이제 보이루님께서 안녕하세요, 꼬미꼬님.
영상 항상 재밌게 보고 있는 학생입니다. 유튜브 시작하기 전엔 어떤 활동을 하셨길래 페루, 스페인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는지 알고 싶은데 영상으로 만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했는데.
응. 어.
페루는 코이카 때문에 간 거고 스페인은 그 개그맨 하다가 탈출구 탔다 보니까 스페인으로 <laughs> 도망갔지요.
어. 어.
알았어. 내가 어.
응?
내가 추가 발언 안 할게. 그냥 깔끔하게. 오케이, 알았어. <laughs> 코미꼬님 개그만이신가요? Good. 하하하하.
개그만?
음.
오타?
음.
아, 개그맨 소질은 없는 것 같아.
자, 우리나라는 어떻게 좋은 선수가 계속 나오지? 박지성, 안정환 은퇴하고 손흥민 이 년 뒤 은퇴하면 일 년 후에 이강인 옴.
왜 우리나라는 이게, 이게 뭐, 뭐라 그럴까? 예전부터 이렇게 발발이라 그러나?
음.
그런, 응, 그런 것처럼 뛰기를 좋아했던 민족인 것 같아.
발발이? 이 형 뭐야? 일단 아이디가 빠큐야.
빠큐?
어, 빠큐.
뭔 빠큐? 네 아이디어가?
아니, 이 아이디. 사람, 이 사람 이름이 빠큐야.
아, 아이디가?
음.
어.
빠큐 뭔지 알아?
빠큐?
응.
돌머리? 아니야?
이게 손, 손으로 욕하는 거.
빠큐? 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 이거.
아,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요즘에는 이렇게 한다 그랬지? 아, 옛날에 이렇게 했어.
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해.
좀 감췄는데.
알았어. 자, 빠큐.
요즘은 너무 나대.
알았어. <laughs> 자, 빠큐, 빠큐님이 이 형 뭐야? 이강인 보러 왔다가 반하고 감.
인형을 보고 반한 거야? 이강인을 보고 가, 반한, 반한 거야?
그러니까 이강인을 먼저 보러 왔다가 나를 보고 반한 거지. 그러니까 이강인 팬이지.
아, 아, 이강인 팬인데 너 팬으로 된 거야?
어. 그, 그렇지, 그렇지.
어, 왜 그랬을까?
그래서, 그래서 이 형, 어?
뭐의 매력이 끌려서?
자, 오케이.
이해가 안 되네? <laughs> 참나.
여기 이제 아들아 뭐하냐라고 이제 김성호님께서 남겨주셨어.
김성호면 네 아빠인데? 맨날 컴퓨터 질하고 있지.
어. 아, 질이라니.
그럼
남자 왁싱 하는 사람이 광고를 했는데 왁싱하고 성관계 하면은 진짜 보들보들해요? 그 내가 물어봤어.
보들보들 하, 할려나?
어, 아, 안 해봤어?
아유, 뭘.
아니, 왁싱.
거, 거, 거기에, 거기에 느낌을 느낄 시간이 없어.
아니, 옛날에, 옛날에.
뭘, 뭘. 그래, 옛날에 그 우리는 뭐 즐기고 뭐 그럴 시간 없어.
어. 그럼 내가 어떻게 태어났어?
응?
내가 어떻게 태어났어?
볼일만 본 거지. 아빠의 볼일만 보고, 아빠의 볼일만 보면 된 거야.
아니, 내가 볼 일이라고 하면 내가 볼 일이야?
아, 뭐 요즘처럼 뭐, 아유, 뭐 스킨십을 좋아하고 뭐 이런, 이런 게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오케이. 알았어. 음, 알았어.
음, 예전에는.
넘어갈게. 알았어. 다큐 삼 분 교촌편 찍자.
교촌?
아, 홍윤수가 썼어. 내가 다큐 삼 분이라는 컨셉으로 영상들 올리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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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그거를 교촌편도 찍자.
지거 선전하려고 교촌에서 하라 그래.
스페인어는 어떻게 배우셨나요? 독학으로 하셨나요? 해설 잘하시네.
페루에서 했지, 해- 페루에서.
응?
페루에서 한 거 아니야?
음, 음.
근데 뭘.
음. 뭐 hijo de puta, me cago en Dios, la madre que me parió. 여기 나오는 단어들 이제 무슨 뜻이에요?
내가 어떻게 <laughs> 뭐라고 하는지도 시부렁 시부렁 대는데 뭘.
엄마 욕이야, 엄마 욕.
내 욕했다고 거기서?
아니, 엄마 욕을 한 게 아니, 엄마 욕이 아니라 엄마를 포함시킨 욕들이 있잖아, 우리나라도.
시부렁 시부렁 하는 게? 아, 그게 욕이야?
아, 그런 게 이제 스페인어로 방금 욕이었던 거야.
아, 욕도 외국어라 그러는 걸 멋있네.
아, 청춘 에프씨 나오신 분 아니신가요?
청.
개그맨이라고 해서 잠깐 나오셨고 서울대 출신 아니신가요?
맞지? 서울대 출신이면 뭐해?
어? <laughs> 왜?
서, 서울대 출신이다 그러면 뒷배경은 그럴싸한데 이상한 데로 빠져가지고.
어. 이상한 데라니. 지금 다 무시하는 거야 지금 막 개그맨들이랑 유튜브 하는 사람들?
응? 아이, 무시가 아니라 그럼 서울대 나왔으면 어느 정도 뭐 임용고사 봐가지고 교사를 한다든가 말이야.
응. 음, 음,
이렇게 좀 이렇게 안정적인 직업을 갖는 그런 사람을 원했는데 영 아니오시던데.
음. 아니야? 그럼 지금 싫어?
응. 아, 싫은 것도 아니고 그냥 지 인생 지 건데 그렇다는 거지.
뭐야? 응.
내 뜻을 밝힐 뿐이야.
응? 알았어.
근데 왜?
응, 알았어.
아유 참나, 질문해놓고 다 대답, 대답하라 그러면서 왜?
알았어. 알았다고. 음.
아이 참나.
지금은 스페인에서 유학 중이신 거세요?
유학은 개뿔.
강백수 김병수님, 오디션 날짜 언제예요?
모르겠습니다.
Vamos가 뭐예요?
파머스?
Vamos.
파머스?
Vamos.
나도 몰라요.
음. 개그맨 복형규, 내 동기가 이제 어떻게 만 명 된 거야? 알려줘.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엄마가 좀 홍보해줘. 많은 구독해주세요, 복형규.
복형규 씨, 복, 발음도 힘드냐. 복현규 씨 홍보?
아, 아, 아.
홍보?
유튜브.
유튜브 많이 시청이야 그거?
어. 어, 뭐.
시청해주세요.
아, 오케이. 자, 근데 혹시 개그맨 아니신가요? 그 개콘인가 거기서 신제품으로 대결하시던 분 중에 한 분이신 거, 난 이 사람을 재우겠다 이건가? 뭐.
복형규가?
아니, 다른 사람이 다른 다음 질문이야.
어, 개그맨이었지. 도진개지 개기네 개로 나오네.
오케이. 어, 어, 알았어. 자.
그뿐 더 있어?
어, 더 있지.
아니, 더 있긴 한데 확 기억에 남는 건 그거라 이거지.
아, 그 다음에 참가방표 했잖아.
아, 그러니까 그거라 이거지.
자, hola, mucho gusto, quisiera pedir un poco de aconsejo.
뭔 소리야?
음, 자.
올라 뽑기 때
자, 저는 스페인어를 공부하는 학생인데요. 듣기 공부 팁을 좀 받을 수 있을까요?
티?
어.
나도 못하는데.
알았어, 넘어가요. 자, 자, 이강인 일 부 리그에서 뛰나요?
몰라요.
음, 알았어요.
축구 관심 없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네가 잘났다.
왕. 어?
네가 잘났어.
이 이가 갑자기?
<laughs>
엄마 아들이니까. 아니 형 구독자 왜 이렇게 늘었지? 간만에 축구 영상 아닌 거 올라와서 봤는데 이제 만 명이네.
그러게.
오케이. 본선 저기 갓탤런트 내가 참가했던 거 본선 방송 유튜브에 올려줍니까?
뭔 새? 어디?
그 갓탤런트 내가 간 거.
가틀레트?
갓탤런트.
가텔. 아, 스페인의 가텔런트. 발음을 좀 잘해. 가텔런트.
곁담 나만 보이는 건가요?
아, 나는 못 봤어.
음, 오케이. 당신만 보인다.
자세히도 본다.
<laughs> 자, 마지막 마지막.
솔직히 강인이 아니면 안 왔겠지만 이런 영상도 신선하긴 함. 어디서 보겠음. 내가 아는 스페인 관련 한국인 채널은 이거 포함 두 개인데 굳이 찾아서까지 보게 되진 않지만 보다 보면 스페인 사람들의 정서나 문화도 알 수 있고 좋은데 뭔가 한국인이랑 통하는 면도 많은 것 같고 다른 북쪽 유럽 사람들과는 확연히 다른 것 같고 색달라서 좋음. 그동안 우리는 너무 스페인이나 포르투갈 같은 남부 유럽 사람들하고는 상대적으로 교류가 적고 우리에겐 상당히 낯설었던 느낌인데 앞으로 꾸준히만 한다면 님이.
그 간격을 줄여주는데 큰 역할을 할 것 같음.
참 질문이 긴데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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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접 가보는 게 몸소 체험한 게 good.
질문. 어. 질문이 아니라 이건 그냥 <laughs> 나한테 그냥 칭찬 글 써준 건데.
질문.
어, 어, 어.
아, 그런 거였어? 아, 난 네가 한 지랄하고 있네.
지랄. 아, 내가 한 게 아니라 아, 여기 어떤 분이 써준 거야. 아, 지랄한 게 아니라.
아, 아.
어.
<laughs> 잘, 장, 장장 좋은 소리 많이 했네.
자, <laughs> 자, 오케이. 어, 알았어. 자, 마치자. 자, 우리 인사 한번 해줘.
끝나는 거 뭐지?
응? 끝나는 거?
끝! 이렇게 써 있는데. 너 할 때 보니까
끝 하기 전에 내가 막 뭐 hasta luego 막 한 거 있잖아.
그 기억이 안 나네.
Hasta luego.
아, 룰, 이게 발음이 안 들어요. 룰, 그거지.
아, 구독자분들한테 한마디 해줘.
보느라고 참 수고들 하십니다. <laughs>